네, 우리 장흥 우리 월케 언니가, 둘째 월케 언니가 이렇게 부모님처럼 잘합니다. 우리 신선초, 일본에서는 이게 그 미나리과에 속한다고 하는데 하늘에서 내려준 정말 어, 희귀한 선물이라고 하죠. 이게 인, 칼륨, 뭐 비타민, 아주 뭐 모든 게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제가 이 귀한 신선초로 제가 오늘 지금 장아찌를 담고 있습니다. 아주 맛있게 담아서 어, 정말로 이것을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자, 또 한번 이동해 볼게요. 또 오가피 잎입니다. 우리 장흥의 둘째 오빠, 둘째 월케가 이렇게 산에서 어, 장흥 그 천연 정말 청정지역에서 이렇게 오가피 잎을 따서 올렸습니다. 제가 이게 너무 귀하고 너무 고마워서 이렇게 장아찌를 담아보려고 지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 어, 관절에도 아주 희, 어, 효능이 음, 대단한 오가피라고 하는데 이런 항암 역할도 할 수 있는 좋은 음식들을 제가 지금 오늘 장아찌를 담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바빠 죽겠어요. 내일은 또 강원도 가야 되고 오늘도 행사하고 정말 정신이 없네요. 우리 사랑하는 딸 먹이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연산 꿀도 보내주고 정말 어, 우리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장아찌를 맛있게 담고 있습니다. 제가 음, 아주 어, 이 간장과 어, 또 매실액기스, 그 다음에 저는 좀 생소하게 이 장흥 오빠가 지금 어, 월케가 또 이 생강을 말려서 보냈습니다. 생강을 좀 어, 감기 예방에 좋으라고 어, 생강도 넣고 어, 식초, 소주, 어, 그리고 그 다음에 어, 간장도 참 어, 효능, 효소 간장을 넣었습니다. 지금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. 지금 아, 소방차 소화기도 보이네요. 네, 참 공기도 좋은 우리 집에서 이렇게 음, 제가 어, 신선초, 또 오가피, 그 다음에 두릅, 어, 장아찌를 열심히 담고 있습니다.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제가 어, 어느 기회 때 한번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기대하세요. 기대하세요.